<김봐> 한국하면 가장 떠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? 자 아, 과연 만약... 아, 스페인 분들질문 답은 3, 2, 1! e 페인의 룬에 대한 질문 지금 룬에 대한 질문입니다. 우리는 지금 신혼여행 중이에요. 오 마이 갓! 한국하면 가장 떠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? 자 과연 스페인 분들 질문은? 답은 3, 2, 1! 카톡 블랙핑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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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가 가장 예뻐요? 리사. 리사. 쓰리 두 원. 리사. 리사. 한국을 알고 있습니까? Yes, I know of Korea. 네, 저는 한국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. 아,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? The first thing that comes to mind is Korea, North Korea. 어디 리? 왜 왜? In America, they make a lot of movies about North Korea. 는 북한에 관한 영화를 보고 예. 니다